단 한 사람만 사랑했던 정말 열녀 같은 기생 한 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홍랑이라는 기녀인데
홍랑이.
홍랑이.
아마 학교 다니실 때 국어 시간에 약간 안 좋으신 분들은 한 번씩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 저랬나 본데.
그 시 묏버들 가려 꺾어라는 시가 있거든요.
어?
이것도 수능 기출 문제입니다.
아닌데 이거?
이거를 살아있는 홍랑 우리 해나 씨가 한번 읽어주시죠.
아, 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묏버들 가를 꺾어 보냅니다. 님의 손에 주무시는 창밖에 심어두고 보호소서. 밤비에 새잎 나거든 나인가 여기소서.
야, 어우.
아, 목소리가 참 좋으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정말 여기 이 시에서 가장 기가 막히게 아름다운 건 뭐냐면 새잎이 이렇게 난다는 거예요. 정말 그게 내가 당신에게 보낼 수 있는 최고의 마음, 아주 파릇파릇하고 사랑스러운 마음, 변하지 않는 마음을 그것을 저인 것처럼 생각해 주세요라는 그런 마음이죠.
근데 시가 참 귀엽고 예쁘다.
이 홍랑이라는 기생, 이 지금의 함경도에 소속돼 있던 관기였어요. 이제 뭐 몰락한 양반집의 딸이었기 때문에 일단 뭐 배울 만큼 많이 배우고 똑똑한 여인이었거든요. 고죽 최경창이라는 선비가 함경도로 들어갑니다. 관계자가 또 술자리를 열어줬어요. 마침 그 자리에 이제 홍랑이 온 거예요. 최경창 선생님이 묻습니다. 그 홍랑 보고. 네가 시를 아느냐? 네, 조금 압니다. 그래, 네가 제일 좋아하는 시인이 누구냐? 물었더니 고죽 선생님의 시입니다.
시인.
바로 앞에 앉아 있는데 딱 이거야.
오! 어머, 어머, 어머.
고죽 선생은 당대 최고의 한학가였어요. 그래서 이분의 시는 굉장히 수준 높아서 꼭 홍랑이 그걸 아부하듯이 말한 게 아니라 실제로 자신의 진심이었을 거예요.
고죽의 시를 좋아한다 그러면 아, 이 사람 좀 글 좀 읽었구나.
그럼요, 그럼요.
지식인이구나.
그러면서 함경도에 근무를 하는 그 기간, 근무 기간 동안 홍랑과 사랑을 나눕니다.
아, 그렇지.